잠깐만, 일단 스택만 좀 볼게. 정확히 20stack이야. 아, 모르겠어요. 근데 지금 일단 그러니까 56뽑 정도만 더 하면은 나와. 10연차부터 가볼게요. 아, 진짜 비티켓은 좋겠다. 어림도 없고. 20연차. 아, 40연차죠. 20stack 쌓였었으니까. 농, 제발. <laughs> 아씨. 50연차예요. 농. 60연차. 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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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농. 야, 천장 가기 시게 느껴지는데. 70연차. 나올 때 됐다. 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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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농. 네. <laughs> 얘들아, 이제 여기서 무조건 나올 수밖에 없거든. 농, 농 칠 준비해라. 80. 자, 농! <laughs> 농, 크크. <laughs> 둘, 제발. 둘만 아니길. 와, 진짜 개떨린다. <laughs> 아, 무슨 치치가 농이야. <laughs> 농담도 참. 아, 나는 그 녹색 농. 아, 깜짝이야. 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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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 재밌어. <laughs> 와, 이제 이러면은 열심히 모아가지고 전무 한번 노려보면 되는 거지.